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벌써 11월 마지막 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9장 4절 5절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번 주간에는 요셉의 말씀들, 요셉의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형통합니다. 이렇게 형통한 사람은 하나님에게뿐 아니라 사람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겼다라는 말은 요셉이 그 주인의 인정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보디발은 요셉이 다른 노예들과는 다른 비범한 사람인 것을 알았습니다. 요셉의 능력에 앞서서 요셉이 믿는 하나님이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의 주인 보디발이 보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요셉이 하면 뭐가 달라도 다르고 명쾌했습니다. 그렇게 요셉은 주인 보디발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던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곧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떤 특별한 사안에 따라서 하나님의 인정과 사람의 인정이 다를 수 있겠지만 삶의 현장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인한 사람들의 인정은 곧 하나님의 인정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형통한 사람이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다. 어떤 의미일까요? 사람에게 감동을 준다는 것입니다. 보디발은 요셉이 하는 일들을 보고 감동받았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고 노예인 요셉에게 어떻게 자기 집의 모든 소유를 다 맡길 수 있었겠습니까?
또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신뢰를 준다는 겁니다. 믿음을 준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틀림없는 사람이야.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누군가가 나를 보고 야, 믿을 만한 사람이야. 좀 이런 평가를 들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보디발이 요셉을 인정하고 신뢰하여서 그 집의 모든 소유물을 다 맡긴 결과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복은 오늘 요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집에 복을 내리셨다. 요셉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내가 일하는 현장이 복을 받고 내가 뭔가 업무를 보는 그것이 밝아지고 뭔가 성과가 화려하게 나타난다는 것, 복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손주들 위해서 기도하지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실력을 쌓도록 기도하고 실력을 쌓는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격려해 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매사에 영적인 우선순위를 갖도록, 즉 하나님을 중심에서 생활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격려하고 지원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살도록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훈련해 보십시다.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나를 통하여 내 주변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여호와의 복을 받고 여호와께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주인의 집에 복을 준 것처럼 오늘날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우리가 하는 일, 우리의 가정뿐 아니라 우리가 하는 일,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알아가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 쉽게 경쟁하고 남들을 얕보며 불평하며 비교합니다. 말로는 아니더라도 머릿속으로는 쉽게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군가를 대할 때 주님은 어떻게 하셨을까를 먼저 생각하게 하옵소서.
우리도 주님을 닮아 우리와 사람들과의 만남이 친숙하고 쉽게 느껴지게 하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성장하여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감동을 주며 신뢰를 주는 그런 말과 행동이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내일 복되고 거룩한 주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예배하며 성도들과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예배를 인도하는 저를 위해서 또 우리 강사님 위해서 잠시만 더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